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모킹티비의 누구 모킹입니다. 자, 오늘은 오랜만에, 진짜 오랜만이죠. 거의 몇 달, 몇 년 만인 것 같은데 배드워즈 바로 가보겠습니다. 제 실력이 안 죽었을지, 제가 삼십이 렙인데 제 실력 안 죽었는지, 아직 제 실력 살아있는지 바로 한번 확인해, 확인해보도록 하겠고, 지금 진짜 오랜만에 하거든요. 어, 이거 그 맵 선택하는 거 없어졌네요. 아니, 라떼만 해도 말이에요. 어, 이런 거 있었어요, 나. 예? 철광석 빠르게 캐주고, 일단 야미. 일단 럭블 모드로 바로 들어와줬거든요. 근데 럭블이 좀 억까가 많아요. 그래가지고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, 뭐야 이게. 아무튼 억까 걱정이 되긴 하는데 일단 괜찮습니다. 일단은 가죽갑 한 <clears throat> 제가 칠십 개 정도 모은 다음에 가죽갑에다가 이렇게 맞춰가지고 바로 중앙 나가서 철이나 다이아몬드 먹어주면은 이제 그때부터가 진짜죠. 맞추고 이 정도 사서 좀 부족할 것 같으니까 좀 더 사주고 나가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사십팔 개 정도 맞추면 나이스 한 정도? 한 이제 나쁘지 않게 먹을 수 있거든요. 사십팔 개면. 그래서 지금 다이아가 일단은 굉장히 중요한 자원이 되었죠. 이게 이제 거의 안, 없으면 안 되는 정도의 블록이 돼가지고 넣고 일단 지금 가볼까요? 애들 나간 것 같았는데 분명 쏘리. 애들 나간 것 같았는데 다시 돌아왔네요. 도망갑시다. 일단은 막상 이렇게 싸우기보다는 좀 애들보다 앞선 템을 맞춰가지고 애들을 압도적으로 누르는 게 배드워즈의 재미죠. 오, 유지! 뭐야 이거? 아니 왜 안돼 이거? 아이고, 유지. 킹. 오케이, 재밌죠 재밌죠. 이거 꿀잼이거든요. 뭐야, 어디 갔어? 이걸로 일단은 어 블록 좀 더 사주고 이 정도 됐다. 바로 갑시다. 일단 짚라인 이거 죽어라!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 안 다르게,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 안 다르게. 오토임 아우토임 아우토임 아우토임.
오케이, 잡았죠? 일단 잡았고, 일단은 체력 회복하고. 넌 누구냐? 너 뭐야? 너 뭐야? 너 뭐야? 너 뭐야? 너 뭐야? 너네 뭐야? 너네 뭐야? 너네 뭐야? 오케이, 더블 킬. 일단 체력 회복해주고. 너 뭐야? 너 뭐야? 너 뭐야? 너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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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체력이 많은 편이 아니라서 이렇게 일단 좀, 아, 죽어버렸어요. 너무 지금 너무 마음이 급했어. 너무 한 번에 많이 먹어버려가지고. 그래도 일단은 오, 일단 유지검 아직 보존도 있는 게 다행이죠. 근데 이게 지금 검을 좀 더 좋은 걸 뽑아줘야 되거든요. 더 좋게 이제 뽑아줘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일단은 바로 일단 위에 있는 거 먹어보겠습니다. 제발 좋은 거! 왜 이런 게 떴을까? 오, 좀 쌓여있는데? 방어 올리고 이거 올리고 요거 하나, 요거? 이 정도 더 올려줄게요. 근데 이때 검을 맞춰야겠다. 검이 지금 아예 없어가지고 칠십 개 맞추고 가야 될 것 같은데? 어허, 중앙에 나가긴 나가야 되는데 말이죠. 이렇게 철검 좋습니다. 일단 맛있는 것들 떠가지고 일단 럭비들 다 먹으러 가줄게요. 어, 뭐야 이거? 이거 뭐지? 이거 뭐예요? 제가 처음 보는 건데? 오, 누구 있다. 근데 일단은 지금 이거 활 있어야 좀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거든요. 여러분들한테 다 재밌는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는 일단 활을 좀 한번 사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활에다가 이거 삼십 개 맞춰가지고. 아, 왜 이렇게 비싼 거야 이건 또. 이게 재밌겠다. 자, 지금 바로 재밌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재밌는 장난감이 될 수도 있긴 한데, 자, 이걸로 조준하고 위에 있는 애 없니?
어, 안 맞네. 잠깐만, 제가 죽여줄게요. 참교육! 우후! 죄송해요. 자, 이거 어떡하지? 활로 싸워볼까? 우후! 죄송해요. 우후! 제가 장난감이 돼버렸네? 일단 지금 철갑옷 정도는 빠르게 맞춰야 되는 것까지 지금 바로 이렇게 돼버린 것 같거든요, 벌써? 일단 철갑옷을 <clears throat> 안 맞추면은 지금 에메랄드 한 개도 수급을 못해가지고 굉장히 수급이 느린 상태인데, 이게 지금 상당히 일단은 러쉬하기도 지금 부족하거든요. 여기서 일단 인생 역전해야 돼요. 이런 스피드 파이? 스파? 오케이. 이대로 일단은 좀 스피드 파이 먹었으니까 빠르게 호로록 짭짭 해버리면서 좀 이렇게 애매만 호로록 짭짭하고 애매만 먹은 다음에 튀게요. 애매만 먹을 수 있는 만큼 먹고 다 털었죠? 튀어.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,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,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이러고 검에 맞춰줘야 돼요. 그러면 이제 제가 알기로 철갑 죽어도 아마 이제 그게 될 거거든요. 일단은 아, 이거 먼저 사야 되는데 이런. 근데 계획에 포함이 안 돼 있는데. 오케이 오케이 됐다. 됐어요, 됐어요. 이런 거 수 있습니다. 와서 일단 러쉬. 우리 팀 밀린다, 우리 팀 밀린다. 도와줘, 도와줘, 도와줘. 어디 가니 친구야. 잡아주고. 근데 실, 저의 실력 어디 안 갔네. 제 실력 어디 안 가고 잘 있었, 잘 있었군요. 놓고 공격 올리죠. 오씨, 잠깐만. 너 뭐야? 너가 뭔데? 니가 뭔데? 니가 뭔데? 니가 뭔데? 니가 뭘 할 수 있는데? 나이스. 이런 빠르게 다각 맞춰버리고, 여기서 남은 거는 좀 여기서 더 사면 사치니까 일단은 그러면 블록 좀 사고 이거 좀 더 구매하도록 하겠, 하겠습니다. 에메랄드 그거 하나 나올 때 됐는데 일단은 그래도 지금 제가 좀 템을 많이 맞췄으니까 한번 작정하고 나가 싸워도 되지 않을까요? 이 대 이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잠시만요. 둘이 같은 편이 아니었어? 중앙에서 애들 오는 거 좀 지켜봅시다. 러쉬를 하고 싶긴 한데 지금 템이 비슷한 정도지 좋은 수준이 아니라서. 어? 어, 니코니? 어, 감히 나한테 덤벼? 녀석이? 덤볐으면 끝장을 봐야 돼. 띵, 띵, 띵. 뭐 맞추죠? 에이, 내가 마, 뭐 맞추고 있구나. 안녕 친구야. 안녕 친구야. 친구야 오랜만이다. 너 나랑 좀 싸우자. 일단 지금 아프니 좀 체력이 없거든요. 그러니까 좀 돌아갑시다. 너무 무리하다 보면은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돌아가고 나무 좀 쓸어 갈까요? 저를? 오케이 오케이. 근데 또 그냥 어이없게 여기서 그냥 죽어버릴 수가 있거든요. 다이아몬드 가면한테 떨어져가지고. 이 위에서 좀 지켜보고 있다가 애들 오면은 한번 바로 이제 깡깡깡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애들 온다. 슈, 슈. 또 가볼게? <laughs> 아, 겁나 웃기네. 저기 있는 거 먹다가 또 낙사할 수도 있는데. 일단 확실한 거는 저기 있는 거를 먹는 사람이 최종 보스라는 얘기예요. 쏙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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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쏙?
쏙? 쏙? <laughs> 오, 일단은 내려와서 애매 나왔으니까 먹고. 아, 일단 중앙을 저희가 이렇게 이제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게다가 템도 지금 나쁘지 않아서 템이 일단은 좀 그동안은 아, 못 떨구나? 떨고 싶은데 일단 저기로 가서 오잇 똥 똥똥 오 뭐지? 똥똥똥 똥똥똥. 아, 떨어졌다. 포션? 오, 쉣. 먹었다 먹었다. 누가 먹었다 누가 먹었다 누가 먹었다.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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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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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맵 지렸죠? <laughs> 이걸 점프맵? 오, 방금 죽을 각오로 점프맵 했는데 성공했습니다. 오! 오! Tactical tactical crossbow crossbow. 아니, 저거 사기템이거든요. 저거 얻은 사람은 못 이겨요. 저걸 얻었던 건 저 잠깐만, 저기다 타이탄까지 먹으면 망, 망하는데? 잠깐만요. 어, 진짜 망했네? 어, 잠깐만, 이거 어떡하지? 일곱 개 있는데? 이걸로 뭐 할 수 있지? 와, 잠깐만, 이거 망했네? 망했는데요? 근데 죽을 각오하고 가서 죽을 각오로 죽을 각오로 그냥 죽을 각오로 가서 그냥 내일 아예 죽겠지 하는 그런 걸로 와가지고 우리 팀 저거 싸우고 있거든요. 저도 도와주고 싶긴 한데 못 도와주겠어. 지금 노란 팀, 노란 팀 가자. 노란 팀 주변에 있는 이런 거 먹어서 이쯤에서. 오씨, 저 친구였어? 저게? 네. 근데 여기다. 지금 기다려봐요. 보리스? 일단은 저는 갑옷? 아니면은 저는 애매 갑옷 아니면 애매 칼 정도 맞추고 싶거든요. 제가 애매 칼 맞출 수 있을까 이걸로? 어, 맞추나? 어, 맞출 수 있다, 맞출 수 있다. 잘하면 남겠는데요?
애들이 도와주는 게 맞을까? 잠깐, 잠깐. 친구 털린다. 얘들아, 얘들아. 친구야. 너 거기 가면 살 줄 알았니? 너가 나보다 템은 좋아도 날 이길 수 없지. 와씨, 너 뭐야, 너 뭐야, 너 뭐야, 너 뭐야, 너 뭐야. 누구세요, 누구세요? 너 어떻게 했어, 너 어떻게 했어, 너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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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니, 제, 제 스틱 뭐, 어? 어, 내 애매. 아니, 너무 허무한 거 아니요? 아니, 아니, 이 뭐야? 이 뭔데? 아니, 이게 뭐야? 어떻게 된 건디? 안 되겠어요. 저도 저기 있는 슈퍼초 울트라 슈퍼락불 먹어가지고 저도 저, 저, 저 친구처럼 되겠습니다. 슈퍼락불 기다려요. 우후! 뭐 나왔지? 아, 쓰레기. 왜 떠도 하필 이런 게 뜨냐? 제가 아니야. 테니스볼? 테니스볼? 애들 기지 테러할까? 그것도 좋은 생각인 것 같은데? 중앙에 테러하자. 오씨, 뭐야, 너. 아니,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어떻게 이런 거를. 아니, 이건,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오! 어, 너니? 또 너야? 이번엔 좀 오기 쉽지 않을 거다. 오.